자, 이번에는 동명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챕터예요. 자, 동명사라고 하는 거는 동사 원형 더하기 ing의 형태로 문장에서 주어, 목적, 보어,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것을 동명사라고 한다. 음, 그러니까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는 거야. 그 다음에 주어, 보어, 목적어. 그러니까 이게 바로 명사 자리죠. 음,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동명사라고 하는 건데 해석은 뭐뭐 하는 것, 음, 것으로 해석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listening to music. 원래 listen to music은 음악을 듣다잖아, 그지? 근데 ing를 붙여서 음악을 듣는 것은 is a lot of fun. 아주 재밌습니다. 음. 자, 그리고 동명사도 가주어, 진주어를 쓸 수 있어요. 근데 동명사는 그냥 동명사 주어를 쓰는 경우가 더 많어. 어. 그다음 보어로 쓰이는 동명사. 보어로 쓰이는 동명사라는 얘기는 비동사 뒤. 그래서 my plan for this weekend, 이 주말 동안의 나의 계획은 is going fishing. 어, 낚시하러 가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동사. 그다음에 보어로 쓰인다라는 얘기는 주격 보어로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낚시하러 가는 것. 어, 어 근데 자, 자 요럴 때, 요럴 때, 어, be ing 진행 시제도 있죠? 어. 주의 진행 시제와 생긴 모습이 같다. 하지만 해석은 다르다. 그래서 he is going fishing 이렇게 쓰면은 그는 낚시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going fishing이 낚시하러 가는 것, 이다는 여기 is이고, 그지? 그래서 여기 진행 시제랑 생긴 모습은 똑같아요. 그죠? 그렇지만 이렇게 진행 시제가 될 수도 있고 보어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어는 to부정사 보어도 있었지? 그래서 이렇게 써도 의미는 똑같다는 거야. 자, 이제 어, 영작, 배열 영작 해봅시다. 일주일에 칠 일을 일하는 것은 우울하다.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동사고 우울한 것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것 들어갔다 있는 거 보니까 또 동명사 주어를 써야 돼요. 그래서 working seven days a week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working Seven days. 칠 일을 일하는 것. 일주일에 a week. 어, 그래서 여기까지 동명사 주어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우울하다. 그러면 is depressing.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어로 쓰일 수도 있지만 보어로 쓰이는 것도 또 나올 거야. 자, 그 다음에는 practice 이 번. 두 문장의 의미가 같도록 동명사를 이용하여. 자, it's not easy to practice the violin. 자, 그러면 그것은 쉽지 않습니다. It's not easy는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가주어, 진주어 썼는데 여기는 동명사 주어 쓰면 되겠다. 그지? 음, 그러니까 practicing the violin. 악기 이름 앞에는 관사 쓴다 그랬죠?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이는 동명사. 앞쪽 챕터에서는 어, 동사의 목적어로 쓰이는 to부정사. 그래서 요 동사들, 음, 요거 이제 암기해야 돼. 어쩔 수 없이 시험을 위해서. 근데 어, 그러니까 요거는 참 잘 나와. 그래서 요런 단어 다음에는 목적어는 동명사의 형태를 쓰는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to talk 이렇게 쓰면은 이제 틀리는 거야. 그래서 요거랑 요거 둘 중에 뭘 쓰느냐 구분하는 문제가 되게 많이 나와. 자, Suzanne enjoy. 수잔은 즐깁니다. Talking with her grandmother. 할머니와 이야기하는 것을. 해석은 뭐뭐하는 것 똑같아요. 자, 그 다음 동명사의 부정형은 동명사 앞에 not을 붙여 만든다. 이건 to부정사 때도 똑같았어. to부정사도 to 앞에 not을 붙였죠. I imagine not moving to 수원. 나는 수원으로 이사하는, 근데 not이니까 이사가지 않는 것을 상상했다. 자, 그런데 여기 어, 의미 다름이라고 적어놓자. 이 not이 여기에 있, 여기가 아니라 여기 부정, 동사를 부정하면 나는 상상하지 않았어요. 수원으로 이사가는 것을. 그러니까 의미가 다르죠? 어, 해석이 다르니까 그거 조심하고. 자, 그 다음 연습 문제. I call you. 내가 너에게 전화를 할게. When I finish. 어, 내가 끝냈을 때. 어, 뭐를? Working. 일하는 것을. 얘는 finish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근데 decide는 여기 있어요? 여기 decide가 없지? 어, 그 얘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가 아니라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야. 그러니까 여기는 to watch 이렇게 들어가 줘야 돼요. 음. 그래서 그거 여기 동사 어떤 동사인지 이거 보면서 여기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면서 요 문제들을 풀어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괄호 안에 일 번 Do I, uh, do I have to open the door? 내가 그 문을 열어야 할까? No, you don't have to. 아니, 할 필요 없어. I'm fine. 난 괜찮아. 자, Becky doesn't mind. Mind 하면은 신경 쓰다.
음, 그래서 문을 열지 않는 것. 어, 그래서 not opening the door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부정까지 들어갔다는 거. 음, 그런 식으로 위에 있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는 자, 다음은 동명사와 투부정사를 모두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라는 뜻이에요. 뜻이 안 달라져. 이렇게 like, love, hate, begin, start, continue, intend. 어, 그래서 여기다 한 번 더 적자. Like는 이렇게 모두 목적어로 취하는데 would like는 의미가 다르다 그랬지? 이거는 want의 뜻이라 그랬어. 얘는 뒤에 투부정사만, 요거는 좀 중요해서 음, 요거는 차이점, like하고 would like 해석도 다르고 뒤에 뭐가 오는지도 달라요. 자, 그래서 do you like playing baseball 이렇게 해도 되고 do you like to play 어떤 거를 쓰던지 상관없다는 거야. 그래서 요런 동사도 중학교 때는 외워야 돼. 어쩔 수 없이 시험에 많이 나오거든. 자, 그래서 I don't like. 야, 요게 모두 고르시오예요. 자, 근데 like는 둘 다 온다 그랬지? 그러니까 얘 두 개를 골라야 돼. quit은 어, 이건 동명사 목적어 취하는 동사. 그러니까 ing만. 요런 식으로 어, 앞에 있는 거 참조하면서 음, 그러니까 여기도 참조하고 여기도 참조하고 그러면서 문제 풀어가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자, 다음은 동명사와 투부정사를 모두 목적어로 취하고 그중 어느 것을 목적어로 취하느냐에 따라 뜻이 달라지는 동사들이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투부정사가 나올 때랑 동명사가 나올 때랑 뜻이 달라요. 자, 먼저 try. Try는 동명사가 나오면 시험 삼아 그냥 해본다는 얘기야. Try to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음. 근데 요즘은 또 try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분 없이 쓰기도 해. 대부분 그냥 투부정사로. 어. 자, 그래서 I tried calling Bob yesterday. 어제 밥에게 그냥 전화해봤어. 음. I tried to call Bob yesterday. 밥한테 어저께 전화 통화하려고 되게 많이 해봤어. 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regret 하면은 뭐뭐한 것을 후회하다. Regret 투부정사하면 뭐뭐 하게 되어 유감이다. 그러니까 의미가 이거는 좀 많이 달라. 이거는 후회하다고 이렇게 해야 될 유감인데 이렇게 해야 돼요. 음. 그래서 뭐뭐 하게 되어 유감이다. I regret, I regret to tell to tell that you failed the exam. 유감인데 이렇게 말해야 되겠네요. 당신이 시험에 떨어졌다고. 어, 그러니까 I, ing는 후회하다. 자, 그 다음 remember, 뭐뭐한 것을 기억하다, forget, 뭐뭐한 것을 잊다. 자, 요거는 remember하고 forget, regret도 아까 마찬가지인데 결국 동명사가 한 거는 과거에 뭐뭐 한 것을. 자, 그래서 you should remember telling this to Sam. 샘한테 이거 말했던 거, 그러니까 말을 한 거야? 과거에 말한 것을 기억해야만 해. 라는 뜻이고, remember to 부정사는 이제 현재나 미, 미래를 나타내는 거예요. 미래. 현재가 아니라 미안. 그래서 뭐뭐 할 것을 you should remember to tell this to Sam. 샘에게 이것을 말해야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해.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 안 말함. 이거는 이미 말함. 이런 정도의 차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풀어보고 연습하다 보면 다 이해돼요. 자, forget도 동명사 뭐뭐 한 것을 잊다. to부정사는 뭐뭐 할 것을 잊다. 여기도 밑줄 한번 쳐주자. 자, 그 다음 stop 동사는 이제 목적어는 이제 목적어는 아니에요. to부정사는 어, 이때 to부정사는 목적어가 아니는 부사구인데, 그러니까 해석을 기억하면 돼. 동명사가 나오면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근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번 적자. 여기에다가 하던 일을 아니면은 가던 길을. 그래서 the man stopped. 그 남자는 멈추었습니다. To talk to the woman. 그 여자에게 말하기 위해. 그러니까 가던 길을 멈추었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는 the man stopped talking to the woman. 그래서 그 여성에게 말하는 것을 멈추었습니다. 의미가 다르죠? 자, 여기서 이제 to부정사일지 ing일지. 자, and try. 어, she couldn't get it. 그녀는 할 수 없었어요. 어, 답을 찾으려고 했는데 노력했는데. 그러니까 try to find. 이렇게가 어울릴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위에 있는 거 적용해서 문제 풀어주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이는 동명사. 자, 전치사의 목적어로 동사가 올 때는 동명사의 형태로 써야 한다. 이렇게 밑줄 쳐놓고 전치사 뒤에는 to부정사 못 씀. 이렇게 써놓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 목적어, 영어에서의 목적어는 두 군데어 나오는 거야. 동사 뒤 아니면 전치사 뒤. 그래서 요거는 숙어로, 숙어로 암기 라고 할게요. 이거 많이 나오는 숙어들이기 때문에 잘 알아둬야 되고, thanks for, 그래서 여기 to listen 이 들어가도 틀리고 그냥 listen 동사가 들어가도 틀립니다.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의 형태를 써야 돼. 어, 그래서 are you, 어, are you interested in dancing with people? 사람들과 춤추는 것에 관심 있나요? Be good at 무엇을 잘하다. Be responsible for 뭐뭐에 책임이 있다. Be worried about 뭐뭐에 대해 걱정하다. Dream of 무엇을 꿈꾸다. Think of 뭐뭐를 생각하다. Talk about 뭐뭐에 대해 말하다. Be excited about 뭐뭐에 대해 흥분되다. Be, try, be tired of 뭐뭐에 지겨워하다.
Look forward to ing. 이건 십일 번 특히나 많이 나와요. 그다음에 십 번도 마찬가지고. 근데 tired, 지친이 아니야 이럴 때. 진친이 아니라 지친이지. 지친, 피곤한 이라고 적고 가로 열고 X. 어, 이럴 때 뭐뭐에 싫증나다 할 때는 of를 쓰는 거야. 자, feel like 뭐뭐 하고 싶다. Feel like 이것도 좀 의미가 다르잖아. feel 느끼다. 근데 feel like 하면 뭐뭐 하고 싶다. want하고 비슷해. on ing 뭐뭐 하자마자 be used to ing 뭐뭐에 익숙해져 있다. Prevent A from ing A가 뭐뭐 하는 것을 못하게 하다. 근데 여기 be used to ing 오른쪽에 하나 적어보자. Be used to 부정사가 나올 때가 있어요. 요거는 be used 이건 수동태로 해석해가지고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그 다음에 be가 없고 그냥 used to 하면 이거는 조동사 때 배웠어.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자, 이런 거 암기해가지고 하는 거고요. 자, 진호 is very interested in 음, 전치사 뒤니까 playing 써주면 되겠다, 그지? 이런 식으로 어, 해보라는 얘기예요. 자, 이번에는 동명사의 관용 표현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자, 동명사의 관용, 동명사의 관용 표현들은 아, 숙어로 암기하라는 얘기야. 아이고, 외울 거 많다. 자, how하고 what 둘 다 쓸 수가 있어요. How about ing 뭐뭐 하는 게 어때? What do you say to? 이럴 때도 또 이거 그러니까 to 부정사가 아니야. 아님 하고 전치사 임. 좀 설명이 어, 말이 좀 이상한가? 음. 전치사야. 그러니까 꼭 뒤에 ing 와야 돼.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go ing 뭐뭐 하러 가다. spend 시간 ing 뭐뭐 하느라 시간을 쓰다. 이거 특히나 또 시험 문제 많이 나온다. 여기 to sleep 쓰면은 틀려. 어, need ing 뭐뭐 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건 need 동사는 need ing는 뭐뭐 되어야. My house needs painting. 나의 집은 페인팅하는 걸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까 페인트 칠해지는 거지. 어, 그래서 여기서 to부정사를 쓸 때는 근데 수동을 쓰는 거야. 이 need 동사만 특이해. 그래서 시험에 또 잘 나와. to부정사 쓸 때는 수동으로.
자, it's no use ing 뭐뭐 해봐야 소용이 없다. Cannot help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네, 요것도 또 추가 숙어 더 외워야겠다. Cannot help. 네, but이 들어갈 수가 있어. 그때는 두 가지가 다 가능해요. 이럴 때는 to부정사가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그냥 동사 원형 둘 다 가능해. 음. 둘 다 가능. 음. 근데 but이 없으면 ing. 자, have trouble ing. Trouble 대신에 difficulty, hard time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there is no ing. 뭐뭐 할 수 없다. There is no denying the fact. 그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렇게 또 바꿨을 수도 있겠고. 그래서 이런 건 다 외우는 숙어예요, 결국은. 자, 그래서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나는 겨울에 종종 언니와 함께 스케이트를 타러 간다. 음. 자, 스케이트 타러 가다, 뭐뭐 하러 가다 라는 표현 뭐였어요? Go skating. 음. 자, 그 다음에 돈을 너무 많이 소모, 소비했다. Spend 동사 사용하는 거지. I spent too much money. Spend 돈 ing buying. 이런 식으로 채워나가면 되겠습니다.